오늘의 이슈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삼성전자가 출시한 갤럭시 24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세계 첫 AI 내장 단말기로 사전 판매 열기부터 굉장했는데 이미 역대 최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그런데 가격에 대한 여러 가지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기 모델은 170만원부터 시작하는데 처음에 공시지원금이 최고 24만원으로 책정돼서 단말기 대비 지원금이 너무 낮다 보니 차라리 자급제 알뜰폰 조합을 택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자 얼마 전 통신 3사가 일제히 갤럭시 24 공시지원금을 올렸는데요. 통신사 요금제에 따라 최고 50만원까지 올라서 이전 대비 2배 이상 오른 셈입니다. 낮은 공시지원금에 대한 소비자의 불만과 단통법 폐지를 앞두고 통신비 부담을 낮추라는 정부의 압박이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는데 현장에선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통신사 측에 따르면 요금 할인보다 오히려 혜택이 적어서 기기 할인 자체를 크게 기대하기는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최대 지원금 50만원을 받으려면 가장 비싼 월 12만 5천원 요금제를 써야 하는데 추가 지원금까지 고려해도 선택 약정 할인 혜택이 훨씬 크다 보니 사실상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직장인이 많이 쓰는 8만 9천원 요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전 예약으로 이미 구매한 소비자들과의 형평성 문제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 통신사의 한 관계자는 선택 약정 할인이 더 크기 때문에 공시지원금을 택한 고객은 거의 없지만 보상에 대한 이 해결 방안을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을 보시게 되면 미국 통신사는 경쟁이 미쳤는데 우리나라 통신사는 담합을 한다. 아직도 단통법에 속는 사람들이 있나? 단통법은 공평하게 구매하는 게 아니고 공평하게 비싸게 사는 법, 통신사를 위한 법이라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그냥 시청만 하셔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죠. 요즘 이 레이저 무기 AI가 상당히 큰 이슈죠. 근데 이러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을 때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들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이것에 관련주는 뭘까? 이 이슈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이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이러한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줄 아셔야 당연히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청자와 함께하는 이슈, 즉 뉴스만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제가 이때 당시 로봇 관련된 이슈, 합병 소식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냐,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딱 3개월 정도만 바라보고 추천 급등주로 두산 로보틱스 추천드렸죠. 매수가와 목표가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주가가 상승할 것인지, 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200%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무조건 수익 냅니다. 이런 허무맹랑한 말씀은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두산 로보틱스 엄청난 급등이 나와준 상태고요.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에서도 엄청난 변동폭을 가져올 큰 파도가 오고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엄청난 상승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큰 파도, 즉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즉 다가오고 있는 미국의 대선입니다. 세상 복잡, 미국 대선 무슨 주식이 오를까? 눈여겨봐야 할 종목은 미국 대선 이후에 비트코인 5억 원까지 봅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이미 바이든과 트럼프의 싸움은 시작이 됐고 관련주들은 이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거기에 이 대선 11월이죠. 근데 한 가지 더 빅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금리와 대선, 이거는 같이 봐야 할 이벤트고요. 이미 미국에서 어느 정도 예상한 움직임대로 우리나라 증시가 움직일 겁니다. 그렇게 9월 금리 나와 11월 대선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나도 이번에는 미리 좀 대선 관련주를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거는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179-4980 번호로 구독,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달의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공유해드리면 받아보시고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주식을, 코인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것도 하나부터 10까지 누구나 알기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약간의 농담과 오바를 조금 보태서 말씀을 드리면은 누구나 쉽게, 즉 초등학생도 할 수 있게 그렇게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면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3대 통신사가 있는데요. 1위인 AT&T 홈페이지에서 보면 갤럭시 S24 플러스 최저가가 0원이라고 나와 있죠. 네, 공짜라는 뜻이고요. 여기 trade-in이라고 써있는 건 보상 판매 시 공짜라는 겁니다. 2위인 버라이즌은 이제 더 줘야 승부가 나겠죠. 여기는 S24 플러스에다가 워치, 탭도 주겠다고 나섰습니다. 보상 판매라는 건 기존에 사용하던 전화기를 가져오면 통신사에서 값을 높게 쳐주고 새로 사는 스마트폰 값에서 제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예상하실 겁니다. 에이, 그러면 좀 최신형의 상태에 좋은 걸 가져가야 많이 쳐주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오래됐어도 액정이 깨졌어도 그냥 켜지기만 하면 삼성의 로고가 있는 구동이 되는 제품 아무거나 가져가면 $1000로 쳐줍니다. 그냥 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1위, 2위가 이렇게 나오는데 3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더 센 걸 줘야겠죠? T모바일은 보상 판매 방식이 아니라 그냥 공짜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120만원 주고 사는 갤럭시 24를 그냥 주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없고 미국에 있는 이것, 바로 통신사 간의 치열한 경쟁입니다. 하지만 단면만 보면 안 되겠죠. 이렇게 공짜로 주는 것 같지만 미국의 요금제가 우리나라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버라이즌의 워치와 탭을 받으려면 더 비싼 요금제로 갈아타야 한다거나 T모바일에서 공짜로 받을 땐 비싼 요금제에 라인을 하나 더 넣어야 한다거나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요금제는 우리나라도 비싼 것 같은데 말이죠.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만 통신사끼리 경쟁을 해야 소비자에게 이득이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나라 통신 3사가 마치 약속한 듯이 출고가에서 비슷한 할인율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가능하게 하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우리나라의 말도 안 되는 악법이 있죠. 바로 단통법이라는 말도 안 되는 법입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 완전히 어긋나는 경쟁을 막아버리는 법을 만든 거죠. 이 법이 시행된 지가 무려 10년입니다. 관련해서 이 법안을 만든 인물 중에 한 명인 고위 공무원이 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이통사 수입이 남으면 틀림없이 요금을 내릴 겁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이상주의적인 논리로 법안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게 진짜 어이가 없죠. 그런데도 단통법 폐지 시행 시기는 정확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 갤럭시 24 관련한 관심도가 뜨거운 만큼 하루빨리 단통법 폐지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단통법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남긴 걸까? 로비 활동한 사람들이 승자다.